자, 9번 문제를 보자. 자, 여기서 적절한 것을 골라라. 자, 먼저 첫 번째 보면, 핑크나우로와 리메가, 얘가 주어지. 요렇게 묶어. 이게 주어다. Investigate, 이게 동사야. 조사를 했다. The memory of 하면 기억을 조사했는데 이건 요렇게 수식해야 되겠죠. 그지? Unexpected 하면 기대하지 않은, 예상하지 못했던 죽음. 이 죽음에 대한 기억을 조사했다. 그것도 벨지움에 있는 왕인 바우도인에 대한 죽음이래. 그럼 요것도 요렇게 수식해서 요 of도 의라고 해석하고 요 메모리도 뒤에 의라고 해석해놔요. 그 다음 1993년에 그것도 아주 큰 샘플이야. 벨기에 시민들의 큰 샘플에서 얘가 전치사고 얘가 목적어가 되겠지. 요것도 의라고 해석해야 되겠지. 자, 이 데이터는 reveal, 나타내 주었다. That 접속사겠지, 그지? 무엇을 나타냈냐면 the news of king's death, 왕의 죽음에 대한 소식. 얘가 주어다, 그지? 왕의 죽음에 대한 그 소식들이 widely 하면 아주 폭넓게 사회적으로 be shared, 뭐가 되어졌다? 공유되어졌다. 알려졌다. 이 말이겠지. 특히 얘가 비동사를 쓰고 얘가 PP이기 때문에 수동태가 된다. 또 나타내다라는 reveal이 요거는 과거제. 하지만 사회적으로 공유되어졌다라고 하는 이것은 과거 완료가 되겠지. 과거 완료. By talking about the event야. 자, 이때 by가 전치사야. 그 다음에 그 뒤에 ing가 역시 동명사로서요. 이 사건에 대해서 역시 전치사다, 그지? 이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함으로써 사람들이 점차적으로 construct 하면 구성화시켰다. 바로 social, 사회적인, narrative는 이야기지. 사회적인 이야기를 구조화시키고 구성화시켜서 이게 첫 번째다. And 그리고는 collective memory 하면 감정적인 사건에 있어서, 그지? collective는 모아진, 수집된 기억들 두 번째가 되겠지? 자, 감정적 사건에 있어서의 수집된 기억과 사회적인 이야기를 construct, 구성화시켰다. At the same time 하면 동시에, 맞지? 전치사다, 목적어다. 동시에, 그 다음 they, 그들이 자, console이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뭔가를 우리가 이 console이라는 단어는 공고히 하다야. 자, 됐지? 그러면 확고히 하다라는 뜻이야. 그들은 공고히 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memory 하면 기억이지, 그지? 그럼 요렇게 수식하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기억을 공고히 했다. 자, 무엇에 대한 기억이냐면 개인적인 환경에 있어서, 자, 개인적 환경에 그들 나름대로 기억을 공고히 했고, in which야. 전치사 다음에 관계대명사는 그 환경 속에서의 그런 기억이겠지. 바로 이 사건이 took place, 일어나다, 발생했다. 잘 봐라. 이 사건이 발생을 했던 그 환경, 이 개인적 환경에 자신들의 기억, 이 기억을 공고히 했고, 또 어떤 effect, 영향을 미쳤냐. 여기서 이 known이 뭐뭐로서 알려진이라고 하는 PP다. 뭐로서 알려지냐면 flashbulb memory라고 하는, 자, 이러한 현상으로 알려진 영향이다. The 비교급이야. 그럼 여기서 the 비교급 다음에 주어 동사제. 자, 어떤 사건이 사회적으로 더 많이 공유가 되면 될수록, 요것도 PP제, 그지? 자, 공유가 더 많이 되면 될수록 the 비교급이제. 이것은 fix, 그들의 고정화 된다는 거지. 그들 사람들의 마음속에, 맞나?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더 많이 고정화 될 것이다. 자, 사회적인 sharing, 공유라고 하는 것은 may 다음에 여기서는 요까지가 삽입이 됐다. 이런 방식에서 사회적인 공유는 도움을 줄 수도 있다. 됐지? 그것도 counteract는 반응을 보이는 거야. 자, 뭐 하는데 도움을 주느냐면 몇몇 자연적인 경향, 이러한 경향에 반응을 보이는 counteract니까 어떤 반응을 보이는 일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다. 자, 사람들이 가지는, 여기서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졌어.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얘가 목적 없는 거야. 이렇게, 그지? 사람들이 가질 수도 있는 그런 자연적인 경향. 자, 이런 경향에 대해서 반응을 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을 바로 이 사회적인 공유가 바로 나타내 줄 수 있고 사회적인 공유가 도움을 줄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자연적으로 사람들은 should be driven 하면 이끌어져야 한다, 이끌려져야 된다. 뭐지? 뭐 하도록, to forget, 잊도록. 그럼 요렇게 수식을 해서 이때 이 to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이 되겠지, 그지?
Undesirable니까 바람직하지 않는 이벤트, 사건들. 자, 원하지 않는 사건들을 잊도록 자, 사람들은 이끌어줘야 한다 이 말이야. 그지? 원하지 않는 사건들을 자꾸 기억하고 있으면 그 사람이 힘들어지는 거지. Thus, 따라서 someone, 누군가가 who 요렇게 해서 얘가 주격 관계대명사야. Just heard, 들었던 사람, a piece of니까 한마디의, 즉 하나의 나쁜 소식, 하나의 나쁜 소식을 들었던 어떤 누군가는 종종 종종 tends to 하면 경향이 있다. 처음에는 부인하는 경향이 있다. What happened? 자, 일어났던 일. 여기에서는 것 이렇게 해서 관계대명사로 보자. 일어났던 것에 대해서 부인을 하는, 처음에는 부인을 하는 그런 경향을 갖고 있고, 자, 이런 repetitive 하면 반복적인 사회적 공유가 잘라. 어떤 소식에 있어서 이렇게 수식하겠지? 나쁜 소식에 있어서, 나쁜 소식에 있어서 이런 반복된 사회적 공유는 contribute to 하면 기여하다, 결과를 낳다야. realism 하면 사실주의를 얘기하지. 사실주의의 결과를 낳더라. 됐어? 자, 이렇게 이야기한다. 그 다음 밑에 보면은 자, 여기서 우리가 답이 뭐라냐면 반복된 사회적 공유라고 했단 말이야. 그지? 맨 위에서 보면 예를 듭니다. 여기 보면 왕이 있었는데 이 왕이 죽었다는 거지. 이 왕에 대한 죽음의 소식이 사회적으로 아주 폭넓게 공유되는 거야. 자, 이렇게 폭넓게 공유된다는 거는 한 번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겠지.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하지. 자, 그러다 보면 이런 사회적인 이야기와 또는 이런 집단적인 어떤 메모리, 기억들, 이런 기억들을 형성을 해서 그들 자신들의 어떤 메모리, 기억을 공고히 하는 거야. 공고히 한다는 말은 확실하게 만드는 거지. 그렇게 해서 이 사건이 더 많이 사회적으로 공유되지. 그러면 더 많이 그들의 마음속에 고정화될 거고, 그것이 자연적인 경향을 일으키는 데 도움을 준다는 거야. 또 바람직하지 않는 사건들은 좀 잊으려고 한다 이 말이야. 결국 나쁜 한 소식, 이 소식은 처음에는 무시하려고 한다. 이 말은 결국 나쁜 소식에 있어서의 어떤 이 반복된 사회적 공유가 결국 나중에는 그게 실제 일어나는 일처럼 나타난다.
됐지? 그래서 맨 위에 있는 자, 왕의 죽음에 대한 소식이 폭넓게 사회적으로 공유된다. 결국 그러다 보면 그게 사실로 나타난다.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된다.